안녕하십니까. 거짓과 진실의 우종창 기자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박영수 특검이 작성한 승마 뇌물 사건의 공소사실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전제가 되는 승마 뇌물 이 수수 합의 과정, 그 합의 과정이 전혀 사실이 아니라는 점을 증거를 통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명백한 증거가 없다 보니 특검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특검이 증거라고 주장한 게 언론에 보도된 허위 기사들입니다. 대통령 공소장 제가 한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딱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삼월경 정유라가 승마 국가대표로 선발되자 이천십사 년 사월경, 그리고 한 달 후에 비선실세 최서원 정유라의 딸 정유라가 승마 국가대표에 부당하게 선발되었다는 소위 승마공주 의혹이 제기되기도 하였다. 이게 공소장 내용이에요. 의혹이 제기되기도 하였다는 거예요. 특검은 언론에 보도된 이 허위 기사를 마치 사실인 것처럼 이 공소장에다가 기재를 해놓은 거예요. 이런 표현도 있어요. 공소장에 이 부연 설명까지 붙여놨습니다. 특검이 뭐라고 했느냐? 아, 이렇습니다. 당시 정유라가 피고인 박근혜와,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과 특별한 관계가 있는 정유라와 최서원의 딸이라는 사실은 대한승마협회 등 승마 관련자들이나 언론에 널리 퍼져 있었음. 이게 부연 설명이에요. 특검이 공소장에 언론의 허위보도, 그런 의혹 제기가 있었다. 그리고 부연 설명, 언론에 널리 퍼져 있었음. 이래 놓은 거예요. 자, 좋습니다. 특검 주장대로 막 그런 내용이 언론계에 널리 퍼져 있다면 특검은 수사를 통해서 사실관계를 확인을 해야 합니다. 사실이면은 사실이라고 공소장에다가 아주 적시를 해야 되고, 사실이 아니라면 아예 공소장에서 배척해야 됩니다. 빼야 됩니다. 왜? 특검이라는 것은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그런 기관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고 이 공소장에, 공소장에는 그 정유라가 이천십사 년 삼월경에 승마 국가대표로 선발되었다 하고 기재가 돼 있어요. 이천십사 년 삼월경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런데 정유라가 승마 국가대표로 선발된 날이 언제냐? 이천십삼 년 십이월 십구일입니다. 아니, 이 정도로 이미 객관적 사실 아닙니까? 객관적 사실마저 특검 이 공소장에는 이것도 제대로 지금 표시를 못했던 거예요. 아니, 날짜가 석 달, 삼 개월 차가 나지 않습니까? 자, 제가 보기에 기가 막힌 특검 공소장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특검이 증거라고 주장한 증거 목록에 이런 기사 하나가 붙어 있어요. 무슨 기사냐? 조선일보가 이천십육 년 십일월 칠일에 보도한 기사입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칠일, 그러니까 탄핵 정국 무렵에 조선일보가 보도한 기사예요. 제목이 이렇습니다. 최순실 현명관 마사회장은 전화통화하는 사이다. 이 최서원 피고인하고 마사회장 현명관 회장하고 전화통화하는 사이다. 아, 가까운 사이다 하고 이 조선일보가 이렇게 보도한 거예요. 이 조선일보도 명백한 가짜 뉴스입니다. 그 기사, 조선일보 보도기사는 한국마사의 승마감독 박재홍이가 제보한 기사입니다. 그 기사가 박재홍은 박원오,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전 대한승마협회 전무 박원오에게서 들었다는 이야기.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박원오가 지어낸 거짓말을 근거로 이런 허황된 주장을 한 것입니다. 최서원 피고인하고 현명관 한국마사회 회장하고 이 두 사람이 전혀 모르는, 모르는 사이라는 것은 검찰 수사에서, 그러니까 이 검찰 수사는 특검이 출범하기 전에 이루어졌던 검찰 수사입니다. 이 검찰 수사에서 다 전혀 모르는 사이라는 게 다 확인이 되었습니다. 아니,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천십육 년 십이월 구일에 국회 청문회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조선일보가 이 그 허위기사 보도하고, 하, 최서원과 현명관 회장은 전화통화하는 사이다. 그 허위기사를 탁 보도하고, 그리고 조금 있다가 국회 청문회에서 소위 그 더불어민주당 소속 김병, 김형근 의원입니다. 김형근 의원이 이렇게 발언을 합니다. 현명관 마사회장, 마사회장의 부인인 전영애 씨가 최순실 핵심 측근 삼 인방 중의 한 명이다. 현명관 회장의 부인이 최순실, 최서원의 핵심 측근 삼 인방 중에 한 명이다. 현명관은 부인 덕택에 마사회장에 임명이 되었고, 그때부터 정유라 스타 만들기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졌다. 더불어민주당 김형근 의원이 국회 청문회에서 발언한 내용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사실관계를 모르는 국민들은 어, 그렇구나 하고 믿었던 거예요. 이게 사실이 아니, 아니라는 게 어떻게 확인이 되느냐. 바로 전영애 씨, 현명관 회장 부인 전영애 씨가 김형근 의원을 상대로 명예훼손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합니다. 김형근 의원이 내 명예훼손했다. 그래서 손해배상해라 하고 민사소송을 제기합니다. 이 소송에서 김형근 의원은 일 심에도 패소하고 이 심에서도 똑같이 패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배상 책임이 있다 하는 판결이 나온 거예요. 이 심 선고가 언제 있었느냐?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일입니다. 이천십팔 년 이 년 전에 이게 이 심 선고가 있었어요. 선고한 재판부가 어디냐? 서울고등법원 민사 십삼 부입니다. 판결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피고, 그러니까 김형근 의원 피고의 발언이 진실이라고 보기 어렵고 국회의원이라고 해서 무조건적인 면책특권이 있다고 보기도 어렵다. 이렇게 판결하면서 위자료 칠백만 원 지급해라. 그러니까 김형근 의원은 하, 국회에서 내 발언한 것이고 면책특권이 있다고. 아니 사실이, 사실관계, 사실이 뭘 증명을 해야지 왜 면책특권 뒤에 숨습니까? 그걸 법원에서 칠백만 원 배상하라. 이 판결을 난 거예요. 최서원 피고인, 현명관 회장 전혀 모르는 사이예요. 조선일보에서 보도회가 이게 이래 난리가 나가 결국은 그 유탄을 맞은 사람은 <laughs> 김형근 의원입니다. 손해배상. 자, 그러면은 최서원 피고인하고 현명관 한국마사회 회장이 친하다는 말, 이 말이 어디서 나온 것일까요? 제가 수사 기록을 쭉 보니까 그 주범이 박원오입니다. 박원오. 박원오는 특검에서 그때 박원오를 조사한 검사가 김영철 검사입니다. 김영철 검사. 딱 조사를 받을 때 박원오 이렇게 탁 주장을 합니다. 최서원이 현명관 한국마사회장의 인사에도 개입했다 하고 진술을 딱 합니다. 이게.
이런 진술하면 검사는 당연히 아, 그럼 증거가 뭡니까? 그거 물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것도 없습니다. 이런 진술만 쫙 있습니다. 아, 그리고 박원오가 이 말을 얼마나 퍼뜨리고 있었냐 하는 거는, 자, 박원오한테 이 말을 들었다는 사람이 제가 말씀드린 그 한국마사회 감독 박정뿐만 아니고 마사회 부회장, 한국마사회 부회장을 역임한 이상년 씨라고 계십니다. 이 승마계 아주 원로입니다. 이분도 박원오한테 이런 이야기를 들었다고 검찰에서 다 진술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아, 승마계에 이런 소문이 있다 한 거, 그걸 기자들이 확인도 안 하고 그냥 기사를 해버린 거예요. 자, 그러면 박원오는 법정에서 뭐라고 했을까요? 박원오 법정에 이제 증인으로 출석을 했으니까 그때 이경재 변호사가 바로 신문을 합니다. 박원오. 아니, 증인은 말이지, 아니 최서원 피고인이 현명관 그 마사회장 그 인사에 개입했다는 그 진술을 했는데, 특검에서 했는데 그 근거가 뭐냐? 이 법정에서 이야기해라 하고 신문을 탁 합니다. 그러니까 박원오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른다. 제 생각과 추측입니다. 생각과 추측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사실이 아니니까 말 잘못했다는 건 위증죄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 제 생각과 추측입니다 하고 이렇게 진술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경재 변호사가 아니 그 마사회 부회장 이상년 부회장이 검찰에서 아니 당신한테 그런 이야기 들었다고 이래 다 진술이 돼 있는데 그런 말 한 적이 있느냐 하니까, 아, 저는 이상년 부회장한테 그런 말 한 적이 없습니다. 그건 이상년 부회장이 거짓말한 겁니다. 이런 사람입니다. 박원오라는 사람은. 결론적으로 특검은 박원오의 허위 진술, 또 그것도 후두암 알코올한 뒤에 말도 못하는 박원오 필담으로 했다는 그 진술, 그 진술하고 언론에 보도된 온갖 가짜 뉴스를 마치 사실인 것처럼 증거 목록에 다 첨부를 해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승마 뇌물로 엮은 겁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이재용 부회장 경영권 승계 작업, 그것도 굉장히 허황된 그런 이야기들입니다. 그리고 이 승마 뇌물, 특검이 이런 승마 뇌물 공소장을 만드는데 크게 기여를 한 사람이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더불어민주당 안민석 의원입니다. 또 한 사람은 천주교 신부라는 박창일 신부입니다. 박창일 신부는 일 년에 한 번씩, 아, 일 년에 평균 한 번씩 그 북한을 방문했던 종북 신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안민석 의원이 국회에서 발언한 그 주장들, 그 주장들이 왜 사실이 아닌지를 제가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건의 진실과 재판 과정을 기록한 대통령을 묻어버린 거짓의 산 제일 권과 이 권이 출간되었습니다. 제 휴대폰 공일공 오삼공칠 오사칠이 번을 통해서 주문을 하면 배송해 드립니다. 교보문고나 인터넷 서점인 예스이십사, 알라딘, 반디앤루니스에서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